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스타의 죽음 뒤에는 무성한 의혹과 뒷이야기가 항상 따라다니는 듯합니다. 오십, 육십 년대 락큰롤의 황제로 군림하며 엄청난 부와 명예를 안았던 엘비스 프레슬리의 죽음도 많은 의혹과 뒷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엘비스의 죽음과 관련하여는 크게 두 가지 풀리지 않는 의혹이 있는데, 하나가 죽음으로 이르게 한 원인이고 다른 하나가 친딸의 존재입니다. 하나씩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십육일 오후 두 시경 엘비스 프레슬리는 자신의 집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화장실 변기 앞에서 얼굴을 아래로 한 채 발견된 것입니다. 테네시주 멤피스 병원으로 급히 옮겨 소생을 시도하였으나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 십육 분에 사망 선고가 내려졌고 영안실로 옮겨져 부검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사흘 후 나온 사망 원인은 심장마비였습니다. 그의 나이 불과 마흔두 살이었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는 천구백삼십오 년 일월 팔일 미국 남부의 미시시피주의 투펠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쌍둥이 형제는 태어나자마자 사망했습니다. 엘비스의 가족은 천구백사십팔 년 그의 나이 열세 살 때 테네시주 멤피스로 이주하였는데, 이주한 곳이 흑인 거주지역이라 그는 자연스럽게 흑인 음악에 물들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남부지역의 백인 음악이던 컨트리와 팝 음악에도 절로 흡수되는 특별한 음악 환경에서 성장하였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트럭 운전사로 일하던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몇 달러를 지불하면 자작음악을 만들 수 있는 선 레이블 스튜디오에서 그는 어머니에게 선물하기 위해 사 달러를 지불하고 두 곡이 담긴 My Happiness라는 음반을 만들었습니다. 이날의 첫 레코딩은 엘비스가 세계적인 유명세를 얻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당시 선 레코드사의 사장 샘 필립스는 로큰롤을 흑인처럼 부르는 백인 가수를 필요로 했고, 레코딩 당시 연락처를 받아둔 여직원의 추천으로 엘비스가 방문한 지 일 년 만인 천구백오십삼 년에 공식 데뷔 레코딩 계약을 체결합니다. 필립스의 예감은 적중했습니다. 프레슬리의 매력에 십 대 소녀들이 녹아들었고 천구백오십육 년 Heartbreak Hotel이 빌보드 차트의 일 위에 오르면서 로큰롤은 세계적인 음악이 되었습니다. 이후 Hound Dog, Love Me Tender 등이 연이어 히트치며 엘비스 프레슬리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씨비에스 티비의 The Ed Sullivan Show에 출연했을 때 시청률이 무려 팔십이 점 육 퍼센트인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인기 절정인 당시인 천구백오십칠 년 말 엘비스는 징집영장을 받았고 이듬해 삼월에 입대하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 삼월에 전역한 프레슬리는 슬럼프를 겪어야 했습니다. 그가 자리를 비운 사이 비틀즈 등이 등장하면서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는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육십칠 년까지는 음악 대신 영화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천구백육십칠 년 오월 일일 군복무 당시인 천구백오십구 년에 독일에서 만난 프리실라 보리웨와 결혼했습니다. 첫 만남 당시 십사 세의 소녀였던 프리실라는 이십이 세의 숙녀가 되어 엘비스의 아내가 된 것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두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는 리사 프레슬리가 태어났습니다. 한동안 노래와 등지고 영화와 외도를 했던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 컴백 공연으로 재기에 성공했고 천구백칠십삼 년 일월에는 세계 최초로 인공위성 생중계를 선보이며 슈퍼스타로서의 면모를 한껏 뽐냈습니다. 그러나 위성 생중계 이후 엘비스는 끝없는 나락으로 추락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구일 프레슬리와 합의 이혼했고 그 이후 그는 이별의 상심으로 폭식을 하게 되었고 그 결과 몸무게가 칠십사 킬로그램에서 백 킬로그램가 넘는 거구가 되었습니다. 또한 잠을 자기 위해 수면제를 먹고 잠에서 깨어나기 위해 각성제를 복용하는 등 그의 몸과 정신은 병들어 갔습니다. 결국 그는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십육일 자신의 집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된 것입니다. 이때 체중은 무려 백육십 킬로그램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공식적인 사망 원인은 심장마비로 발표됐지만 사망 원인을 두고 이후에도 온갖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Preliminary phases of the autopsy have been completed, and the cause of death is cardiac arrhythmia due to
생존설도 있었으며 이천십오 년 미국 어느 육교 밑에서 노숙자가 밤새 취해 들다 숨진 채 발견되었는데 그가 엘비스 프레슬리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사망의 원인을 심장마비로 결론 내린 당시에도 한편에서는 사망 전날 치과의사로부터 받은 코데인이 문제일 수 있다는 보고서가 있었고 두 달간의 조사 결과 약물 과다 복용이 사망의 주 원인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십이 년간 엘비스의 주치의였던 니코풀로스는 엘비스 사망 전 칠 개월 동안 엘비스에게 적어도 팔천팔백오 번의 알약, 태블릿, 물약, 주사약을 처방했으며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세어보면 만 구천십이 건에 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세상을 떠나기 전날인 팔월 십오일 하루 동안 니코풀로스가 써준 처방전만 무려 여덟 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주치의라고 하기보다는 처방전 제조기에 가까웠던 것입니다. 결국 니코풀로스는 재판에 회부되었지만 엘비스의 진통제 중독이 워낙 심해서 엘비스가 위험한 불법 마약에 손대는 것을 막기 위해 처방해준 것이라는 닥터 닉의 변명과 전날 치과의사로부터 코데인을 처방받은 것을 몰랐다는 변명이 배심원에게 받아들여지면서 결국 그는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단지 의사 면허만 삼 개월 정지되는 수준에서 마무리된 것입니다. 하지만 유족들은 천구백구십 년대 재조사를 요구했고 천구백구십사 년에 니코풀로스를 법정에 다시 세웠지만 사건을 맡은 검시관 조셉 데이비스는 약물보다는 갑작스런 심장마비 쪽에 더 무게를 두며 약물이 반드시 직접적인 사인은 아니라는 식으로 니코풀로스를 빠져나갈 구멍을 마련해주면서 닉은 다시 법의 처벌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잊혀가고 있을 때 닥터 닉은 엘비스의 사망 원인은 변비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부검 당시 엘비스의 대장지름은 오에서 육 인치로 평균인 이에서 삼 인치보다 컸고 길이도 팔에서 구 피트로 평균 사에서 오 피트보다 길었다고 주장하면서 천구백칠십오 년 치료의 일환으로 인공항문 성형수술을 하려고 했으나 엘비스의 자존심 때문에 수술하지 못했다. 만약 그때 수술했더라면 그는 여전히 살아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당시에는 용인될 수 없는 치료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사망의 원인이 무엇이든 간에 주치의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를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엘비스의 사위였던 마이클 잭슨의 주치의인 콘래드 머레이가 마이클의 죽음에 대하여 과실치사의 책임을 받았듯이 그 또한 그에 상응하는 책임이 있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엘비스 프레슬리의 유일한 상속녀이자 마이클 잭슨의 전처였던 리사 프레슬리와 관련된 상속 분쟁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